아, 진짜. 와, 하여튼 뭐 너무 영광이고, 야, 저는 그 강연을 지금까지 뭐 여러 번을 들었는데 이게 들을 때마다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음, 그래요.
예. 아, 저는 전에 여러 번을 제가 들어서 교육도 제가 몇 달 동안 받으면서도 많이 제가 이제 아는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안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왜, 왜 그런 거죠?
음,
똑같은 얘기 하셨는데?
음. 그럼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남들의 강의가 됐든 이런 거를 한 번 들으면 안 되고 영화 같은 것도 한 번 보지 말고 여러 번 보면서 주연 입장에서 조연 입장에서 영화를 볼 때 씹는 맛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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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어, 특히 강의는 selective attention이라고 선택적 주의 집중이 되기 때문에
예. 네.
아.
자기가 여기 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 들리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지적 수준이 올라가면서 들리는 게 달라요.
네. 아. 아, 제가 좀 올라왔나 보네요, 그러면.
그러죠, 그러죠.
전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왔거든요?
아, 처음에는 그냥, 그냥 지나간다고, 그냥.
전에는 그냥 뭐, 你 好이것만 들어왔는데.
어, 큰 것만, 어, 큰 것만. 그러지.
그때 고혜성 씨가 졸아서 그런 건 아니었네요.
예. 아니, 그 희한해요.
예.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난 그리고 또 강연 이런 뭐, 내공 자체가 다르신 것 같아요, 확실히.
아니, 잘 들었지. 예, 뭐 그런 거보다도, 예, 그렇죠.
예.
뭐 일단 제가 경험한 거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는
예.
예.
거니까, 무슨 뭐 꾸밈 없이, 예, 스트레이트로 뭐 아침마당 같은 데서도 저는 그냥, 다만 그쪽에서는 <laughs> 좀 욕 같은 건 못 하잖아요.
예.
예, 언어 순화만 좀 하시고. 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좀 궁금했어요, 예전부터. 제가 뭐, 8년 전에 처음에도 제 강연에서 욕을 그때, 그때도, 아, 이 새끼야, 뭐, 이, 뭐, 일본 이놈의 새끼들 많은데, <laughs> 욕은 도대체 안 하셔도 되는데, 그 특별히 하시는 이유가, 예.
어. 네. 아, 왜냐면 이제 일반들하고 강의할 때는 이 강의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들에게 attention을 끌어당겨야
네.
그렇죠.
되거든요.
예.
집중력.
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는 얘기를 만약에 학자답게 하면 <laughs> 사람들 다 졸아요.
음, 재미가 없죠. 예.
아.
근데 그 사람들한테 귀에 들어오게 하려면은 사람들한테 친근감하고 가까이 가야 되거든.
예. 아.
근데 그런 거를 어, 제일 잘하던 분이 옛날에 양주동 박사라고 계시다고.
아, 유명, 예, 유명하셨다고 그러던데, 예.
예, 예.
근데 그 양반 되게 좋아했거든, 학교 다닐 때.
아, 그분도 이게, 뭐, 이 새끼야, 뭐, 이런,
아유,
좀 거칠었죠.
예.
동국대학교, 어, 동국대학교, 아, 아, 인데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예.
예.
아까운 분이지.
아, 예.
정말 천재라고 그랬는데 그 양반이 아주 생긴 것도 묘하게 생겨가지고 그 욕을 잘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아.
<laughs> 그 당시에 학교 다닐 때 보면서 이야, 그 욕 잘한다. 근데 욕이 구수해.
아.
이게 쌍스러운 욕이 아니라 그 욕이 들어갈 때 오히려 이 깨소금 같은 맛이
예.
예, 예.
이걸 승화시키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
아.
음.
아. 그 박사님은 승화시키신 거네요?
근데 뭐 사실은 그러니까 난 일, 일반, 일반 강의할 때 강연장에서 하면 사람들이 지금 오늘은 이 인터넷 방송이라 많이 순화시킨 거야 내가.
예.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가, 강연 중에
아, 사실 인터넷상에는 이게 심의가 없기 때문에
아니 근데
어,
괜찮은데.
아니 뭐 굳이 뭐 그러니까 욕을 뭐 욕 아니더라도 유머가
어, 그래서
네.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아니 궁금한 게 유머를 이렇게 따로 공부를 하시나요? 이렇게 좀 재밌게 내가 강의하려고?
아 옛날에 처음에 강의할 때는 유머책을 한 일곱 여덟 권 갖다 놓고
예. 예. 예.
어.
많이 이게 외우기도 하고 대통령 어, 대통령 시리도 해보고 게다가 반응이 없어 그러면 다음 거 다음 거 해가지고 많이 익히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금 이제 그게 뭐 뭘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어, 워낙 그냥 있는 대로 나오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역시 하셨구나. 아. 예. 예. 그냥 워낙 이제 자연스럽게 하시다가 이제 뭐 워낙 오래 하셨으니까. 예. 지금 몇 년을 한 20년 넘게 하셨죠?
음.
에, 서울대학에서부터 강의한 건 25년 됐고 이렇게 대중 강연한 건 15년 됐어요.
아. 아, 대중강연 15년 되신 거예요.
어, 15년 됐는데 어, 굉장히 횟수가 많지.
예. 아, 그러니까 제가 그 7년 전에, 8년 전에 맨 처음에 제가 이제 강의, 처음에 제가 이제 입문 병아리였을 때 제가 어떻게 만나 뵙고 여쭤봤어요.
음, 그렇지. 어, 어,
저는 이제 가장 단순하게 얼마 버세요?
어.
제가 그렇게 <laughs> 여쭤봤어요.
아, 근데 사실 그게 중요할 수밖에 없어.
진짜로 원래는 정말 되게 그 신뢰되는 건데 워낙 제가 몰라서 이게 이렇게 대단한 분인지 모르고 아니 많이 다니신다는데 아니 얼마 버세요 박사님 근데
예. 예. 그때 욕 안 먹었어요? <laughs> 야, 이 개새끼.
아니 그때 그때 연 7억을 예.
와.
제가 그때 눈이 아니 어떻게 강산에서 7억을 벌 수 있나?
이제
연봉이 7억.
예?
이제 지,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안 되는데 왜냐면 체력 때문에 못 따라다녀요.
예. 예.
근데 예전에
와.
예.
내가 예, 윤은기 박사라고 있었다고.
아 유명하신 분이죠 그분. 예.
어, 그러니까 그 양반 때문에 내가 사실은 방송을 시작을 했는 인연이 있는데
음.
아.
그 사람이 내 대학원 후배인데 나보다 나이 많고 어, 그래서 어쨌든 인연이 돼서 내가 그 양반하고 이제 또 모임을 했어요.
아. 예.
걔가 강연을 많이 다니더라고. 난 그때 SK 있을 텐데.
예. 아.
그래서 어느 술자리에서 물어봤어. <laughs> 얼마나 버세요?
예.
같은 질문이었네요.
걔 그러니까 그 당시에 3천만 원 정도를 한대 월에 월.
아, 월이요.
어.
월.
와, 월 4억 정도.
그래서 속으로 치니까 어 4억을 버는구나.
어.
야, 그거 많이 버네.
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 그냥 매일 100만 원씩만 하면 되잖아요. 이러더라고.
어.
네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어 그렇구나. 나 그때 산업교육 강사를 하기 전에요.
아.
그래서 야 저거 내가 원래 그래서 이제 SK를 그만두고 난 다음에 뭐랄까 그래서 산업교육 쪽에 아까 industrial education이 굉장히 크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가.
예.
그래서 그쪽으로 발음을 들여놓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아, 그 계기가 4억 때문에.
아유,
아니, 뭐, 굳이 그건 아니겠죠.
월, 월
예.
그건 아니야.
300이었으면 <laughs> 다른 거 하셨을 거고.
어. 근데 내 멘토가 미국에 계셨는데
예.
예.
그때 그런 recommendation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선진국 가면 이 산업교육의 산업교육 강사가 굉장히 좋은 잡이 될
아,
아.
것이다.
아.
1인 기업으로.
아, 저는 진짜로 강의할 때 그런 얘기 간혹 하거든요.
음, 음, 음.
고등학교 가서도 강사가 최고다.
그게 왜냐면 시간이나 이런 데도 잘 없고 남들한테 무슨 구속될 거 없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여행 다니고, 뭐, 맛있는 거 먹고 각 지역에.
그다음에 여행 다니고 이런 얘기 있어요.
예.
송해 선생님하고 나 같은 사람이 좋은 게 <laughs> 항상 집을 오래 빈다.
돈을 제법 벌어온다?
예.
어.
들어올 때마다 손에 뭘 들고 들어온다.
그렇죠.
야,
그거야.
양손에.
최고네요.
예.
그러니까 뭐 어디 지방 같은 데 시장 군수가 끝나면 뭘 반드시 뭘 줘요.
예. 예.
음.
항상 주시더라고. 막 또 연말에 뭐또 보내고, 뭐 명절 때 보내고, 예.
항상 줘. 보내고. 근데 이제 그게 그래서 내가 그때 최고로 한번 해봤을 때가 월 한, 음, 한 6, 월 한 5, 6천 정도 올라가더라고.
기록이, 와.
와.
근데, 어, 몸이 부서져서 안 돼.
월, 월. 어, 무리가 되는군요.
아니, 그러니까 그때도 이렇게 많이 다니셔가지고 몸이 좀 그때도 한번 안 좋으셔서 병원에도 계셨었잖아요.
그러지. 그래서 방송을 못 했잖아.
예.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
한참. 예. 예.
음.
그래서 내가 억대들 앞으로 강사는 하기 아주 쉬운 잡이에요.
예.
음.
다만, 대한민국 강사가 수만 명이 있는데, 그 1% 안에 뭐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극과 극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아주 심하지.
뭐 한 달에 뭐 한 개, 뭐 한, 예, 제 주변의 후배들도.
그리고 뭐, 뭐 가서 시간당 20만 원, 30만 원 받아갖고 절대 그렇게 못 하거든.
예. 예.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의 몸값을 올려야 됩니다.
예.
몸값을 올리려면 공부를 많이 하고
책을 많이 봐야죠.
네.
책을 많이 보고 이런 데 다니면서 강의 좋은 거 있으면 매일매일 듣고 내가 제일 많이 후배들한테나 제자들한테 길러내는 제자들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하루에 <clears throat> 무조건 유튜브나 이런 데 들어가서 남의 강의를 최소한 두세 개를 봐라 매일.
음. 음, 음. 네.
아, 하루에요?
그래.
아, 두세 개.
어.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계속 그 중에서 메모를 하는 거야.
음.
내가 저런 건 내가 강의할 때 써야 되겠구나. 아, 저건 참 좋은 얘기네. 해서 자기 거를 거기다 승화시키는 거야. 같이 합쳐서 시너지가 나게.
예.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나중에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niche market이 있어요. 빈 시장이.
음.
그런 길 들어가야 좋은 강사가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틈새 시장.
어.
아, 남들이 잘 안 하는 그 분야에 내가 강의를 해서, 어.
틈새 시장. 자기 전문성을 갖는 데를 딱 들어가야 돼요.
음.
아, 나만의, 음.
그러면서 산업교육에 맞는 교육을 자기가 찾아낼 때 그때 그게 비로소 인컴하고 연결이 돼요.
아.
아, 여기서 핵심은 전문성이네요.
전문성이죠.
아.
그러니까 남이 건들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음.
아, 새로운 영역을 해야 된다.
이게 몰라요? 많은 내가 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음.
무슨 무슨 뭐 누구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뭐 머리형, 가슴형 뭐 이런 거 하고 뭐
예, 예, 예.
네.
이건 밑에 애들이 다 따라 금세 할 수 있어요.
어.
아, 남들이 따라하지 못하는, 아, 나만의, 음,
그러니까 금세 딴 그 제자들을 길러놓으면 그냥 그냥 나가서 지가 하거든.
그러네요.
음,
어.
교육 다니면서.
아,
그 뭐, 뭐 쉽잖아.
아,
네, 그렇게 이 어, 범용성 있는 것보다 좀 전문성이 있어서 옆에 누가 있더라도 그걸 따라 못할 수 있게끔 자기가 깊이 들어가야 된다고.
아, 아,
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내 밑에 제자들이 내 강의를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 그다음에 성공학 강의나 이런 것도 제 스스로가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와서 성공학도 한번 해드리겠는데
아. 아, 제가 박사님 강의를 똑같이 외워가지고, 이 미래, <laughs> 이 한국 가면 어떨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성공학도 이제 어떤 식으로 성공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책을 내가 한 20권 썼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걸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부족한 게 뭐구나, 채워야 될 게 뭐구나 이런 걸 부지런히 벤치마킹을 하셔야 돼요.
음.
나 저는 박사님 습관 중에서 가장 지금까지 놀라운 게 새벽부터 일어나셔서 이 108배를 하신다라는.
음.
예.
30, 30년 됐어요.
아, 이게 지금도.
와.
새벽 4시에, 4시에 일어나지.
아, 지금도요?
근데 지금은 이제 4시에 일어나서 이, 이 뭐, 제 홈페이지에 글에 다 답글 달고 이제는 뭐 너무 그렇게 몸을 상하게 할, 할, 수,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 대신 4시에 일어나는 건 어차피 눈이 떠져요.
와. 아. 예. 아.
음.
그리고 좀 있다가 한 5시쯤 정리한 다음에 잠깐 눈을 다시 붙이지.
예.
아, 지금은 108배까지는 안 하시고. 예, 예.
108배도 해요. 근데, 예, 근데 요새 다리를
아, 해요.
아, 다리, 지금 다리 다치셔서.
다쳐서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안 하는데 그때
예.
예.
108배 참회문을 틀어놓고
음, 음,
와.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기왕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겠는데 최고의 강사가 되시려면요. 인격을 다지셔야 된다고.
음.
인격 없이 강의하면 다 허상이야. 그거를 찾는데 시간이 걸려요. 인격을 단단히 다지셔야 돼.
아, 제가 정말 박사님을 정말 너무 제가 높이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이유가 제가 박사님 전화 받으면 박사님은 모르실 거죠. 아마 처음 들으실 텐데 항상 제가 90도로 전화 받아요.
그래?
어머니가 놀라세요. 너는 어떻게 90도로 인사를 하냐고. 앞에도 있지 않은데 저는 항상 어이 박사님, 어이 박사님.
전화기를 들고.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 이유가 왜인지 아십니까? 제가 8년 전에 뵀는데 항상 전화를 먼저 하세요.
음.
원래 제가 드려야 되잖아요. 제가 드려야 되는데 뭐 어떻게 건강하세요? 제가 드려야 되는데 항상 어떻게 혜성아 어떻게 지내냐?
안부 전화를.
아 그게
어.
아, 그래.
저는 너무 감동스럽고 죄송하고 예.
어, 아니, 죄송하긴 뭐, 내 습관이니까.
그러니까 저한테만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제자들한테 다
제자들한테 다 그래, 다 그래.
그렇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좀 있는 게, 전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저희 비서가 제
예. 예.
예, 예.
운전을 하니까 차 속에서 시간이 많잖아요.
음.
예.
그 시간이 아깝잖아. 그러니까 주로 이제 지금 저 휴대전화에는 뭐 몇천 명 들어가 있을 거
야.
예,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렇게 생각나는 사람들 중간중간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 미처 답글을 못 달았다든가 좀 소원해질 때 이렇게 이제 내가
음. 음.
댓글도 일일이 다 달아주시더라고요.
다 달아야 돼.
어.
예.
그 제 전화번호도 이따 드리.
응, 그래. 어. 그 여기 강일구역 있잖아.
예. 예, 예, 예.
그럼 나한테 입력될 거야.
네.
그리고 저는 진짜 첫 만남에서 첫 만남에서 제가 아, 저 개그맨 했었습니다. 그 개콘에 나왔습니다 했더니 정말 극, 극 칭찬. 여태까지 제가 받은 칭찬 중에서 최고.
예.
아 그래?
뭐라 그랬어?
그러면 자네는 그 사법고시 패스한 거나 똑같아.
그렇지.
그렇게 생각해.
어.
와 그게 기분이요. 지금까지 있어요.
아, 그랬구나.
8년이 갑니다.
아, 사실이죠.
예.
대한민국에서 개콘에 가는 개그맨은요, 법대에서 사법고시 가는 거나 똑같아요.
아.
아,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수많은, 음, 음,
언젠가 고, 예, 고혜성 씨가 이 자랑을 저한테도 했었어요. 근데 아니 너무너무 신나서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니 도대체 이 박사님이 누구야?
음.
왜냐면은 제가 제가 가난해가지고 학력이 좀 가방끈이 짧다
그때부터 저도 이제 관심을 가진 거죠.
그래, 그러지.
보니까 늘 그 컴플렉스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책을 김영주 박사님 거기서도 이제 책을 통해서 봤는데 와 이렇게 나를 야 사법고시면은 서울대 법대에서 뭐 대단한 사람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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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저를 그렇게 인정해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노무현 대통령처럼 뭐 고등학교 학력 갖고 서울법대 간 거나 똑같은 거야.
예. 예, 김대중 대통령도 대학교 안 나온 예.
그럼, 그럼, 그럼. 그러니까 어느 계통에서 탑까지 간다는 건 정상에서 다 만나는 겁니다.
음.
음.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뭐 공부를 잘하든 뭐를 잘하든 뭐 등산을 잘하든 대한민국 정상에 간 사람은 다 똑같이 만나는 거예요.
예.
아.
똑같은 겁니다. 아무런 꺼리낌 없어요. 미국의 그 유명한 대통령 존 F 케네디가 자기가 최, 최연소로 다 미국에서 대통령이 됐잖아.
음.
44인가 아마 예.
그럼 그래가지고 그때 그런 대통령이 나올 수가 없지.
음.
엘리트 코스만 해서 딱 갔단 말이야.
예.
예.
집안이 엄청 좋고.
예.
밥 호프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있었다고.
예, 코미디언 유명한 코미디언.
그래 아주 유명해.
예.
아주 무진장 유명한 사람이지. 그러니까 각계 유명한 사람을 화이트하우스에 초대해서 리셉션을 하는 거야.
어.
그래갖고 쭉 돌아가면서 인사를 하는데 밥 호프가 그렇게 말을 잘하는 사람이 케네디 앞에서 버벅거리는 거야.
예.
왜냐면 가문이 게임이 안
아.
음,
되니까
아.
음.
미국 사람들은요, 그 더 심해요.
음.
아주 쟤네 가문, 그러면 어려서부터 딱 교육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 존 F 케네디, 케네디 가문은 엄청난 가문이거든. 그러니까 밥 호프가 이 사람 옆에 가니까 떠오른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때 유명한 일화를 존 F 케네디가 한 거 있잖아요. 마이크를 딱 봤더니 이러는 거야. 영어로 하면 I'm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in politics. 저는 미국의 정치학에서의 대통령이다.
저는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Mr. Bob Hope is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in comedy world.
아.
코미디 세계에서 미국에서 대통령이다.
어.
그 다음이 중요한. 그래서 우리는 we are the same.
어, 똑같다.
똑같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걸 방송을 생방송으로 듣고 있다.
와.
다 일어서서 기립, 기립박수.
이야. 어.
그게 기가 막힌 겁니다. 그래서 전 늘 생각하는 게 각 계통에서 최고의 사람들이면 그냥 정상에서 만나는 거예요.
와. 아.
음.
그래서 내가 이, 이 친구한테도 어 그래 개콘이다. 그러면 한국에 코미디 하는 사람 중에선 가고 싶어서 안달을 하는 데거든 그게.
음. 예.
여러분은 몰라서 그래요. 수백 대 일을 거친 아이들이 마이너 클럽이 있고 그 메이저 클럽이 있거든.
예.
개콘의 메이저 클럽에 일요일 날 9시에 나오는 건 엄청난 노력 아니면 안 돼.
그러니까 사법고시에 해당되는 것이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한 게 그런 얘기입니다.
아, 하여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응?
또 한번.
예.
아니,
아, 아니, 이게 평생 가는 것 같아요. 이게 특별한 칭찬은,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특별한 칭찬을 누군가 해주고 받으시면 정말 평생 영원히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좋은 거죠.
예.
그 제가 개인적으로 질문 하나 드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옆에서 지금 가까이 뵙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 응, 응. 응.
많이 웃으시죠?
아,
많이 웃지.
잘 웃으시죠?
항상 웃으세요?
그럼.
항상 스마일이세요, 항상.
어.
주름이 하나도 없으세요.
예.
정말 팽팽하세요.
항상 스마일. 예.
피부가 저보다 더 젊으세요.
예.
이, 예, 예, 그
항상 즐겁고, 항상 행복하시고, 스트레스가 없으시잖아요.
분명히 이제 기분이 언짢은 일도 생기고 스트레스 받는 일도
아, 있으세요?
아하?
기분 나쁜 일도
있으실
아,
있으세요?
텐데, 예,
있을 수 있지.
예.
어떻게 이겨내세요 그런 건?
아, 아니, 이제 사람들 <laughs> 단체 피부 아까 누가 그러던데.
예.
그래, 근데
예, 여기 여기 눈가에 주름 웃는 주름 예쁜
아니,
예.
주름이에요. 예.
웃는 스마일 라인은 누구나 생기는 거지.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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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회탈처럼 이렇게 웃을 수는 없잖아. <laughs> 근데 웃, 많이 웃는다는 건 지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웃음이 안 나와요.
음.
아.
그걸 영, 저, 심리학으로 mind stability라고 그래.
네.
마음의 안정성을 찾지 않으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마음의 안정성을 찾기 위해서 제가 매일 108배가 됐든 그 기독교인이든 상관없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음.
예를 들면 그 자기를 많이 가라앉히고 밤에 그래서 하루를 반성을 하는 게 중요해요.
어. 음.
아.
내가 누구한테 오늘 나쁜 말 한 건 없나?
음.
아.
나 때문에 마음 상한 사람은 없나?
아.
우리 아이들한테 잘못 얘기한 건 없나? 그 마음이 편안하게 가라앉아주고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 당시에 그 사람을 머리에 두면서 반성을 해. 미안하다. 내가 잘못한 것 같구나. 내일 아침에 나가면 반드시 내가 너한테 먼저 얘기를 하마.
음.
뭐 이렇게 예를 들면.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믿어지지 않는 게 반성할 일이 없으실 것 같은데.
어. 아닌가.
거의 1년에 한두 번이죠?
그렇게들 해라 이 말이야. 아, 그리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침이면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
예.
예, 예.
아.
음.
전 아침 운동을 반드시 하거든요. 그래서 한 30분쯤 이렇게 뛰고 난 다음에 예, 샤워할 때 남을 위해서 기도해.
아, 구체적으로 그 사람을 지칭해서요?
나를 이게 이런 식이에요.
이름을? 예.
음.
예, 우리 집사람부터 뭐 이렇게 쫙, 그 다음에 이렇게 내 주변에 내 비서들이나 이렇게 스태프들 먼저 하고
예.
네.
오늘 내가 나가서 만날 사람들을 기억을 떠올리면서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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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근데 이런 데가 만나는 건 누굴 만나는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그걸 불특정 다수라고
예.
예.
그러잖아. 그런 사람들, 내가 오늘 이렇게, 이렇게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라는 게, 아, 하나님 부처님, 오늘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세요. 이건, 그건 그거야. 기도가 아니에요.
음.
그거 그 양반들이 그거 들어줄 시간이 없어요.
아.
아세요?
어, 바쁘시니까, 예.
내가, 음, 엉뚱한 데 가서 매달리고 지랄들이 아니야.
많이 바쁘시니까.
올 때는.
그렇죠.
예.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찾고, 뭐 부처님 찾고, 무슨 뭐 산신도 찾더라고. 여러 군데 백을 쓰느냐고.
음. 예.
다 소용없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런 거야. 아, 내가 우리 집사람 머리 떠올리면서 오늘 집사람한테 실수하지 않는 좋은 남편으로서 하루를 보내도록 애를 써야 되겠다.
아.
어? 우리 딸, 아이, 뭐 이런 애들한테 내가 아이비로서 뭔가 잘해줄 수 있는 최선의 하루가 되도록 하자.
와.
우리 직원들, 내가 그놈들 기르는데 예, 실수가 안 나오도록 어른답게 행동하도록 하는 하루가 되자. 오늘 이런 데 만날 사람들 누군지 모르지만 내가 정성껏 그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자.
음.
와.
이렇게 아침에 자기를 다짐하는 시간을 갖는 게 좋아요. 저녁 때 반성하고 아침에 다짐하는 시간을 갖게 되면 얼굴이 편안해져.
아.
그런 다음에 미인대칭이 되는 거야. 미소 짓고 인사 나누고 대화 나누고 칭찬하지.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고.
그렇죠.
야.
왜냐면 자기 마음이 mind stability 안정이 안 되면 절대로 좋은 말 안 나와요. 그죠?
그거 뵈니까 오늘도 다짐 굉장히 많이 하고 나오신 얼굴.
음.
아니 근데 뭐 제, 제, 저한테도 어떻게 잘 되라고 좀 기도 좀.
아 그럼 애성이 아, 그,
아, 뭘 이렇게 욕심이 많아요?
아니 박사님 같이 이게 이 훌륭하신 분 기운을 받아야 뭔가 잘 될 것 같아서.
잘 될 거야. 아니, 아니 잘 될 거라고. 틀림없이 잘 될 거야.
아니 제가 그동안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왜냐면 아까 제가 그 얼마 버세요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로 그 이후에 강의 좀 저도 좀 연결 좀 시켜주면 안 되겠니요를 제가 그때 막
음.
네.
부탁을 드려서 예.
내가 많이 강의를 연결시키고 그래주지.
예, 강의도 많이 연결시켜 주셔서 야, 아 저는 그 이 시간이 다 돼서 궁금한 게 어, 제 개인적으로 아침마당을 최다 여섯 번을 나가셨는데
어. 음, 그래. 음, 음.
예,
여러 번 나.
거기는 하늘의 별 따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게 저 강의, 강의하는 사람의 로망이 아침마당에 나가서 강의하는 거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여섯 번을 나가셨? 예. 예. 저 저도 꿈이에요. 예.
네, 네.
꿈이죠. 기회가 될 거야, 여기는.
예.
근데, 어, 몰라요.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근데 제가, 어, KBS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을 때, 2008년인가
어떻게 여섯 번이나 예. 예.
네.
그런데, 어, KBS 아침마당에서 연락이 온 거야. 한번 좀 해달라고.
몇 년도에 처음에 아,
8년, 2008년인가? 아,
음.
그때요.
7년인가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가 생방송인데, 내 방송이 생방송인데 아침마당 시간하고 겹치잖아. 그것도 생방송이거든.
예. 예.
어.
아침마당은 녹, 녹음을 안 해.
예,
그렇죠.
녹화를 안 합니다.
생방송이잖아요. 예.
생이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내려가서 강의를 했는데, 그때 <laughs> 그렇게 강의를, 경제를 재밌게 한 사람이 없었나 봐.
음.
아, 이거 이렇게 재밌게 하시는 분이 드물잖아요, 교수님 중에.
없어, 없었나 봐. 근데 내가 그냥 편안하게 재밌게 했더니, 이, 이 네이버하고 다음에 검색 순위가 1위로 올라왔어.
예. 아.
와, 포털 사이트에.
그냥
야.
어.
난리가 났었나 봐. 난 몰라.
그때 저희 어머니가 보셨나 보네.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다 끝나서 왔는데 PD한테 연락이 왔어.
음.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하시면 안 되겠어요?
와.
예, 예, 예.
지네들이 먼저.
예.
그래 갔더니 또 그렇게 된다.
아.
또 이제 다른 강의한 거거든.
예.
세 번을 한 거야, 내리. 그래, 나, 내리 세 번
어.
아, 그때 내리 세 번.
한 사람은 나나, 내리.
와.
그냥 기획 구성을 한 거네요.
그냥 3주 동안 그냥 스트레이트로 딱 3주를 한 사람은 내가 처음이었나 봐.
와. 예. 예.
그러니까 전부 좋았죠. 그러니까 다음 해에 Best of the Best를 부른 거야, 또.
음.
예.
네 번째로.
예. 와, best of best 안에 또 들어가시고.
어, 그래서 나하고 무슨 용, 저 용혜원 시인, 음, 시인,
아, 용혜원 시인님. 예, 예.
네, 예.
그리고 저, 저 연세대학교 저 이성호 박사 이런 몇 명, 세 명인가를 best of the best 강의한 사람 중에 제일 어, 인기가 좋았던 사람을 다시 오라 그래서 또 갔어요.
네. 와, 와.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몇 년 있다가 한 2, 3, 3, 4, 2년쯤 지나다 가지고 또 경제에 대한 새로운 거를
예.
음.
어, 분위기를 좀 바꿔서 대통령이 바뀌었을 때야.
음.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 때 한 것 같아.
아.
그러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여섯 번째
1월 달에 하셨죠?
예.
박, 박, 박 대통령
예. 예.
어.
해서 다시 한번 해달라고 해서 여섯 번이 됐는데, 예.
야. 아니, 그쪽에 제작진들이 보통 분들이 아니시잖아요. 뭐 수천 명의 강사들을 많이 연구하고 다
그러죠. 그럼, 그럼, 그럼.
그럼요.
보셨던 텐데.
예. 그 당시에
그럼.
예.
2008년에 당시에 이제 조연출 맡고 계시던 그 스태프분이
음,
예.
응, 응.
제가 아는 형님이에요.
어, 어.
최 PD인데 지난주에 제가 이제 명절 인사하면서 전화를 드리고 이 박사님이 이제 우리 고혜성 쇼에 출연을 하신다.
음, 음,
뭐 좀 정보 될 만한 게 없느냐 그랬더니 어 그분이 거길 나가셔?
음, 음.
대단하다. 너는 어떻게 섭외했니? 일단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어. 그렇지.
대단하다였어요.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섭외를 하기가 힘든 분인데. 그래서 아유 우리 능력이 그래. <laughs> 그랬더니 딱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침마당 시청률이 시청률이 꼭대기 정점을 찍었던 베스트 10에 들어간대요.
예. 와.
그럼, 그럴 거였을 거예요.
예.
그죠?
그리고 지금까지 황수관 박사님도 두 번밖에 출연을 안 하셨대요.
어. 맞아, 그랬어요.
아. 야, 그 유명한 황수관 박사님 두 분.
그랬는데 그, 예, 그 기록이 그냥 가볍게 눌러진 거죠.
야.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저는 듣고 나서 믿었던 거죠.
요번에,
아, 이분이 정말 대단한 분.
요번에도 핀치타로 부른 거예요, 사실은.
예.
요즘에 케이블이 생긴 다음에 최근 몇 년 동안 아침마당 시청률이 7%가
네. 좀 떨어졌, 어려워졌죠. 예.
음.
맥시멈이래.
예.
그랬다고 이제 그걸 좀 끌어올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불렀나 봐.
구원투수로.
그러지? 근데 두 자릿수로 올렸나 봐.
오.
그래서 그날도 네이버 이런 데 뭐 검색순위 2위인가 3위까지 막 갔나 보더라고.
야.
예, 예.
어, 두 자릿수가 됐다고 고맙다고 PD한테 전화가 왔는데 전 KBS 사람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어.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MBC에서 그래서 잘 안 불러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리고 MBC에서 크는 사람은 KBS에서 안 불러요.
그런 게 있어요.
아.
예.
어, 그런데 MBC 희망특강 파랑새에서 부른 거야.
예, 파랑새에서 한참 하셨잖아요.
어.
예.
<laughs> 그 친구들이 똥꾸짓한 일이 있었거든.
예.
1회 때 세 명의 강사를 불렀는데 그때 김미경이하고 송진구라는 사람이고 한
예.
예.
사람 더 있는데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는데 장안대학교 누구 교수를 불렀는데 그게 영, 좀 마음에 굉장히 안 들은 거야.
예, 예. 예.
어.
아.
나한테 급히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내가 2회 때부터 나갔잖아.
아.
어.
그때 그 PD가 KBS에서 내가 하던 거를 옆에서 보던 친구야.
아. 보- 봤구나. 아.
아.
그래갖고 연락이 와가지고 내가 MBC에 가서 강의를 하기 시작한 거거든.
예, 예.
아.
그래서 희망특강 파랑새 때도 이제 어, 그 거의 1년 반 했지. 매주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아. 야, 엄청, 엄청 오래 하셨네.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음.
그만큼 한 사람이 별로 없을 거야, 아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지금 그 이후로 강연 프로가 많이 지금 생긴 것 같아요.
어, 많이 생겼죠.
그전에는 없었는데.
음.
예.
뭐, 좀 뭐, 케이블까지도 다 한 번씩 다 이게 생기고 그래서.
예.
근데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강연 업계나 이게 무슨 뭐 유튜브가 됐든 또는 무슨 인터넷이 됐든 그 다음에 생으로다가 여러 강연에 한국의 industrial
예.
음.
음.
education의 시장은 점점 더 커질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런데 꿈이 있으신 분들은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진짜로 열심히 하시되 예, 아, 내가 얘기하는 열심이란 수준이 그냥 일반적으로 열심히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아주 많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이 지금 강사를 꿈꾸시는 분들이 오셨어요. 예. 음.
예, 개콘에 가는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법대 가는 애들도 마찬가지고 서울법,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 나와서요. 사법고시 되는 사람이 30%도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서울법대 들어갔다고 사법고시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제대로 잘 열심히 양 반쯤 죽여야 된다고.
음.
근데 대부분 사람이 그렇게 죽이지를 못해.
아.
그래서 대강 가다가 이 중간에서 그만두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1% 안에 최소한 5% 안에 들어가려고 애를 쓰시면은 에, 나이가 드시거나 상관없이 아주 오랫동안 좋은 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데가 바로 industrial education 강사 시장이에요.
음, 이 산업교육 강사,
예.
산업교육.
예.
그럼 미국 같은 데는 뭐, 뭐, 큰 사람들은 가면 한 번에 천만 원씩 이렇게 받잖아요.
예.
네.
근데 우리나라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횟수는 줄이고 강사료를 많이 받는 데만 다니니까 옛날처럼 이렇게 다니면 몸이 부서져서 안 돼.
예. 아. 아.
그래서 그거는 내가, 내가 기록을 한번 세워보려고 했던 거고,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아.
그래서 그냥 예, 내가 이 생활하고 다 이렇게 할 정도 정도.
음.
아, 남들이 들으면 그것도 많은 금액이야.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장이 산업교육 예, 강사
예. 음.
음.
시장이다. 이런 생각들 하시면서.
아. 그러니까 계속 이쪽 시장은 그러니까 발전이 앞으로도 계속 많이 수요도 더 많아지는 건가요?
아, 그럼, 그럼. 아유, 수요가 많아지고 그 대신 공급도 많아질 거예요.
어. 음. 어.
그러니까 하겠다는 사람이 많, 당연히 시장이 있으니까 하겠다는 사람이 많을 거 아니야.
예, 예. 그럼요.
더 경쟁이 치열해지겠네요.
예.
치열해지지.
어.
당연히 그렇죠. 지금 여기에도 뭐 한 500분이 와 계시니까.
음. 아니 지금 시간을 너무 많이 할애해 주셔서 이제 마쳐야 되는데 질문을 딱 한 번만 뭐 딱 한 번만 특별히 질문 있으시면
오케이? 네.
오늘 강사료 얼마 지불해요?
오늘 무료지, 무료.
무료입니다.
아, 고혜성 씨하고 같은 마인드를 가지셨어요.
무료입니다.
내가 제자이기 때문에
예.
아 제가 너무 하여튼 감사드리고 예.
그냥 와서, 아, 그럼요. 와주는 거지, 뭐, 다른 뜻 없습니다.
예.
사실 이런 기회가 또 어디 있어요.
예, 하여튼 너무 이렇게 큰 도움 주셨습니다.
예.
네.
아, 하여튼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함께 큰 박수로 예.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박사님. 아.